안녕하세요. 마사통의 마사장입니다. 오늘은 진상 시리즈 제사 편으로 샵에 와서 관리사에게 섹스를 요구하여 이를 거절하자 카운터에게 신고하겠다며 협박을 하던 진상에 대한 음성 녹음 파일을 들려드릴 건데요. 이 녹음 내용을 들어보시면 영화 베테랑에서 배우 유아인이 내뱉는 대사인 어이가 없네 라는 말을 말문이 막히기만 하면 계속 내뱉는 진상. 아주 어떻게 보면 귀엽습니다. 자, 이제부터 한번 들어보시죠. 아저씨, 나 오십 넘었어요.
오십이다. 근데요.
응, 근데 내가 당신 동생 아니잖아. 어?
어이가 없네.
성매매, 아니 성매매 안 하다고 하는 것도 그렇지, 그것도 죄야?
아니 그러면 애초부터 여기 하지 말았어야지.
어.
내가 들어오자마자 내가 뭐 그 양반들이,
아니 그 성매매를 안 하겠다는데 왜 그걸 뭘 신고한다 그러는데?
아니 그 양반 보고 내가 뭘
그 우리 실장이 지금 거짓말해요? 어?
지금 뭐라고 어이가 없네.
실장이 거짓말하는 거냐고.
나, 나보고 어쩌라고.
어이가 없는 거는 씨발 이게 절구 이게 손잡이 없는 게 어이가 없는 거고. 성매매 안 하겠다는데 뭔 신고를 해 당신이?
내가 성매매를 하려고 내가 하라고 그랬어요? 그 양반 보고?
아니 안 하겠다는데 우리 우리 관리사가 안 하겠다는데 그게 뭔 죄인데 그것이?
내가 그 양반 보고 내가 그걸 하라고 뭐 얘기를 했어요.
어?
그냥 나가시라고 내가.
그런데 아니 우리 실장한테 뭘 신고한다 그러냐고. 아저씨가 뭘 신고하는데 아저씨가 성매매 안 하는 것도 죄요? 어?
아 됐어.
그 여자 혼자 있다고 그렇게 협박을 하고 그러면 안 되지.
이 양반이 여자요?
여자지 그러면.
사장님이지?
여자지.
와, 난 또 사장님을 여자로 보네. 참 어이가 없네.
아, 성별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자잖아. 근데 내가 지금 와서 뭐 때문에 그러려고 그러냐고 내가 물어보려고.
이 양반아, 나 여기 네다섯 번 왔어.
아니 네다섯 번을 오든 여섯 일곱 번을 오든 열 번을 오든 백 번을 오든 그것은 문제가 아니라고 아저씨.
또 뭐 그렇게 나
왜, 왜 이, 어, 성매매 안 하겠다 하는 사람 왜, 왜 협박을 하냐고요.
말은 똑바로 하시고 내가
뭘 말을 똑바로 해요.
내가 성매매를 내가 강요했어요?
예? 그 아, 아가씨가, 아, 그 아가씨가, 어, 마사지 하지 말고 섹스하자 그랬다는데.
그냥 들어오자마자 그냥 외국인 들어와가지고
그러니까 마사지를 하지 말고 섹스하라 그랬다면서요.
제가 뭐 섹스를 하자고 그랬어요.
그러면요, 걔 벙어리예요? 뭐 걔랑 말이 안 통해요 우리가?
그 양반 외국 양반이니까 뻔히 아는데요.
그리고 야, 우리 우리 실장한테 왜 그런 거 안 한다고 뭐 어, 신고하느니 어쩌니 왜 그렇게 협박하시냐고 와가지고.
뭔 소리야. 아, 머리 아프게 얘기하네. 이 양반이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긴 뭔 어이가 없어 아저씨.
뭐 어떻게 하라고?
근데 왜 이 우리 실 끝까지 가려면 가.
끝까지 가자고? 가, 그, 가, 가.
가. 어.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음. 해.
뭐 섹스를 해? 아이고, 이거.
그러면
예, 저기
아저씨는 성추행범으로 잡혀가.
성추행.
그러면 왜 섹스 안 한다는데 왜 섹스하라 그러고 왜 우리 실, 우리 실장한테 왜 그래?
내가 뭔 얘기를 했어? 도청했어?
어? 하려면 해.
도청했어?
맘대로 해. 해보려면 해.
아, 됐어. 빨리 줘. 그냥 가. 아우.
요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카드 줘요.
아, 단골인데 그렇게 하지 마라.
단골인 데가 아니라 아저씨가 왜 그 오히려 그 그런 식으로 하냐고요.
할 말 없다. 내가 오늘 술만 조금 덜 먹었으면 할 말이 없다. 뭔 섹스를? 아, 족가 씨발.
그거 저기 카드 용지 그 저거로 놔둬요. 그 사람 신원 저 파악하게.
신호파? 여기 다 줘요.
못 줘 이거.
다 줘.
못 준다. 우리 이거 취, 취소한 거 이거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되는데 왜?
여기 앞에 다 할 테니까. 아, 이게 다 할 테니까. 다.
그거 해봐.
알았으니까 그대로 그대로 여기 알았어.
그거 해. 당신은 성추행범으로 내가 고소할 테니까.
성추행 뭐?
그러니까 어, 한번 해보자고.
한번 해보자.
그러면 한번 해봐. 자신 있으면. 그래 해봐.
해보자 그래.
자, 다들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다음 편에는 전문적으로 태국 마사지 샵들을 돌아다니면서 관리사가 성매매를 유도했다면서 협박을 하는 진상의 음성 녹음 파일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꼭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사통의 마사장이었습니다.